오늘 경기 진행을 맡은 게스트의 모범생
해설위원의 DJ 핑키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 총 3라운드로 경기가 진행되고요. 각 라운드마다 승점 1점씩 가져가서 가장 많은 승점을 가져간 팀이 최종 우승을 하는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각 팀의 그 철저하게 선발된 팽이 선수들이 모여있는 가운데 곧바로 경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팀의 첫 번째 선수들.
나와주세요!
저는 아버지를 믿습니다. 어렸을 때 놀았던 그대로, 동네를 희어잡은 그대로 이겨주시면 돼요. 너희 아빠야! 내 아버지야! 화이팅! 출발!
자, 팽이는 나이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양 선수 모두 기합 소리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첫 번째 선수들이다 보니까 다소 긴장한 모습들이 보이는데요. 마침 또 우리 선수들의 긴장을 풀어주기 위해 현장에 리포터 한 명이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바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리포터! 네, 현장에 나와 있는 DJ 핑키입니다. 각 선수들이 지금 굉장히 긴장돼 있는데요. 바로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어디에서 오신 누구시죠?
예, 구로구 고척동에서 온 유민이 아빠입니다. <laughs>
아, 고척동에서 오셨고, 자, 오늘 누구랑 오셨나요?
예, 가족들 우리 아들 3명이랑 같이 놀러 왔.
자, 가족들 소리 질러! 아들이 둘밖에 안 보이는데 한 명 어디 갔죠?
사춘기라 좀 이제 창피하고 있어요.
자, 우리 사춘기를 맞이한 우리 아들에게 한마디 한다면요?
용기 내라, 아빠 나왔다. <laughs>
용기 내라. 알겠습니다. 용기는 우리 아이에게도 중요하지만 우리 아빠에게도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주 인터뷰 잘 들었고요. 바로 다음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어디에서 오신 누구시죠?
경기도 광주에서 쓴
경기도 광주에서 오셨고 오늘 누구랑 오셨나요?
아이들이요, 아이들.
자, 아이들 소리 질러! 아, 아이들이 지금 문방구 앞에서 놀고 있어요. 지금 이놈 아저씨 팀 아이들은 앞에서 아빠를 응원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아빠는 지금 혼자서 쓸쓸하게 고독하게 싸움을 해야 되는데 잘 자신 있나요?
예.
우리 지금 메달 뽑기에 정신 팔려있는, 그러니까 벌써부터 도박에 빠져있는 우리 아이들에게 한마디 한다면요?
열심히 뽑아.
열심히 뽑아. 알겠습니다. 이미 아이들의 응원에서부터 차이가 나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는 경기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DJ 핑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아빠의 대결입니다. 한 아빠는 사춘기 아들을 위해서, 또 한.